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경제 뉴스를 알기 쉽게 전하는 방과 후 뉴스쿨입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팔월 셋째 주의 이슈 뉴스쿨과 함께 알아볼까요? 이천삼십오 년까지 규모면에서 미국을 추월하겠다고 자신한 중국 경제가 속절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방역체계라고 자랑하던 삼 년간의 제로 코로나를 폐기하고 reopening을 선언했어도 약발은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디플레이션의 디폴트까지 경제에서 부정적 단어는 모두 나오고 있죠. 중국 경제의 현실은 각종 경제지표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내놓는 수치마다 최저 혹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청년 실업률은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으며 생산자 물가는 십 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지속했습니다. 수출은 마이너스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삼 년 오 개월 만에 최저로 내려갔고요. 부동산 리스크가 줄줄이 재차 불거졌다는 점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중국 경제의 붕괴는 사실상 예고됐다고 봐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당시 강력한 봉쇄 조치는 경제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을 증가시켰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의 권력 집중 현상이 강화되면서 통제와 규제가 한층 심각해진 측면도 있습니다. 또 강한 중국을 꿈꾸며 미국 등 주변국과 마찰이 증가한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금융당국이 가계대출 급증 원인으로 오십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을 지목하자 은행권이 대출 문턱을 높였습니다. 오 대 시중은행의 오십 년 만기 주담대에는 최근 일주일 새 일조 원 넘게 몰렸다는데요. 시중은행 중 가장 먼저 오십 년 만기 주담대 상품을 출시한 농협은행은 해당 상품을 이달 말까지만 취급하기로 했고요. 일부 은행은 오십 년 만기 주담대 판매를 중단하거나 잠정 보류하고 출시를 재검토 중입니다. 연령 제한을 도입하는 곳도 있습니다. 오십 년 만기 주담대를 취급하고 있는 열세 개 은행 중 절반이 넘는 일곱 개 은행이 나이 제한, 판매 보류 등을 설정한 상태입니다. 아직 취급 조건을 유지 중인 은행들도 금융당국의 구체적 가이드라인이 제시되면 세부 요건을 조정할 계획입니다. 은행 창구에서는 대출문이 닫히기 전 오십 년 만기 주담대에 가입하려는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월 상환 부담을 줄일 기회를 놓치기 전에 기존 대출을 초장기 대출로 대환하려는 수요가 쏠리고 있죠. 한편 보험사들은 한화생명을 필두로 오십 년 만기 주담대 상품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이들은 당장의 수익성보다 장기 고객 확보를 위한 상품 포트폴리오 운영 차원에서 오십 년 만기 주담대 상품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이 이십사 일 오후 한 시부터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시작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운영회사인 도쿄전력은 이날 오염수 방류를 개시한다는 일본 정부의 각료회의 결정에 따라 방류에 나설 예정입니다. 도쿄전력은 최초로 방류할 오염수를 대량의 바닷물에 희석한 물의 삼중수소 농도가 기준치를 밑돌고 기상조건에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다핵종 제거 설비를 거쳐 저장 탱크에 보관된 오염수를 바닷물과 희석해 약 일 킬로미터 길이의 해저터널을 통해 원전 앞바다에 방류하는데요. 일본 정부는 방류 이후 원전 인근 바닷물의 삼중수소 농도를 정기적으로 파악할 방침입니다. 방류 직후 채취한 표본의 삼중수소 농도 측정 결과는 이르면 이십칠 일에 공개될 예정이죠. 내년 삼월까지 방류할 것으로 예상되는 오염수 양은 삼만 천이백 톤입니다. 이천십일 년 사고 이후 보관 중인 전체 오염수의 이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번 방류는 스가 요시히데 전 총리가 오염수 처분 방식으로 해양 방류를 결정한 지 이 년 사 개월 만의 일이며 동일본 대지진으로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발생한 이후로는 약 십이 년 반 만입니다. 오늘의 뉴스쿨 유익하셨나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과후 뉴스쿨의 이혜진이었습니다.